엄마도 찍어줬어? 이야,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입고, 구아랑, <laughs> 응? 8살이면 핸드폰으로 엄마도 사진 찍어주고, 우와, 대단해. 어? 다 컸네. 응.
해가 안 보이니까 내가 해도 그려줄게.
우와.
우와.
음.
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저장 공간 부족해요.
그래, 그걸로 하면 안 돼. 그거는 다 찼어. 아빠 엄마가 많이 찍었거든.
아, 그래?
음.
왜?
우리 아가들 사진 찍는다고 많이 찍었지.
와, 근데 또 미쳤다.
음.
엄마 저거 무슨 잎이라고 하지?
연잎, 연꽃, 뿌리는 연근, 송송 구멍난 감자 같은 거 있잖아.
그러면은 여기 연꽃 필 때면은 연꽃이 여기 와르르 있는 거예요?
그렇지.
와, 그때 오면은 진짜 좋겠다.
그래.
가자!
가자.